네, 진우입니다. 자, 나눔 이벤트 15번째 초미니 드론 갖고 왔습니다. 초미니 드론. 애들 뭐 장난감으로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크기는 예, 딱 담배갑이네요. 여기 지금 그 비닐로 동봉이 돼 있어가지고 뜯진 않았습니다. 영어가 아니고 뭐 중국어가 엄청 많네요. 예, 재미로 뭐 놀다가 망가지면 그냥 버리시면 되죠 뭐. 예, 리모컨도 여기 안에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드론 이거는 좀 참여를 많이 하실 것 같네. 예. 뭐 애도 주고 어른도 갖고 놀 수 있고. 뭐 건전지는 없을 것 같아요. 한 3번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3번. <laughs> 추락 안 하면. 예. 근데 원래 조그만 게 조종하기가 어려워요. 크고 좋은 것들은 조종하기 쉬운데 이런 거는 그냥 방 안에서 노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15번입니다. 15번. 1번부터 50번. 좋아하는 숫자 하나 고르시고 응모합니다. 그리고 밑에 이메일 주소, 저번에 보니까 이메일 주소 안 적으신 분들이 꽤 많은데 번호 등록하셔도 이메일 주소가 없으면 제가 뭐 어떻게 연락을 해드릴 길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 없으신 분들은 제가 그 추첨 번호에서 빼겠습니다. 요거는 괜히 또 섭섭해 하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룰을 잘 지켜서 응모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